And you like it a lot. Can you feel it? I can feel it. Can you feel it? I can feel it. Can you feel it? I can feel it.
간다, 간다. 어디로 간다?
죽기전에 가봐야할 국내여행 간다!
우리는 간다!
자, 에피소드 우리가 15. 자, 어디로 갔는지 빨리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고!
자, 열심히 제가 운전을 하고 가네요.
운전은 너의 몫.
그렇지.
<laughs>
날씨가, 기가 막혔다.
진짜 좋았어요, 여기.
우리 토요일 날 가는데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아가지고 여기 운문사로 가는 1차선 막혀가지고 1시간, 1시간 반 걸렸지.
엄청나게 막혔었지.
거기서 정차돼가지고.
그래서 계획이 틀어지기도 하고. 이게 지금은 이제 겨울이라서 좀 춥긴 하지만 우리가 촬영할 당시에는 이제 이게 완전 조금 늦가을?
낮에는 약간은 따뜻한 기운.
따뜻한 느낌이 있었을 때. 그러니까 여기가 특징이 뭐라고 그랬더라?
운문사의 여성 스님의 이제 수도로 하는 비구니 사찰입니다, 이게.
아, 뭐 성당으로 따지면 수녀님들, 뭐 수녀원 같은 뭐 그런 거라고 봐야 되겠지.
그렇지. 수녀원이라고 할 수 있지.
근데 여기 진짜 이쁘더라. 가을 나들이 하기에는 무조건, 근데 오히려 나 가을 나들이 비추천. 차가 너무 막혀.
저는 1차선 이제 안 가기로 했어요, 이제는. 아, 너무 많이 막혀가지고.
근데 그 막힘을 뚫고 와도, 정말 좋은 곳이긴 하더라고요.
이게 사람들이 그래도 찾아오는 것 같아요, 여기.
야, 음악도 쫙 흐르고,
클래식 음악이 막 잔잔히, 응?
흐르고.
그럼 아니 이리 난 그래서 씨 목도 소리 들어야 되는 거야 이거. 어? 똑똑똑 이래야 돼.
여기가 청도라 보니까 거기 감나무나 이런 것들이 제법 많더라고, 오늘 가면서. 그지?
맞아, 맞아. 자, 예.
이렇게
겨우 우리가 하여튼 벗어났어요. 막힌 구간을 뚫고.
뚫고
그리고 이제 얼음골로 갔지요.
얼음골.
근데 우리가 간 날이 계단 설치 공사로 인해
가는 날이 장날이었다.
장날이다. 아, 아예 여기서 호텔 여기서 묵으면서 우리가 이제 이렇게 직접 올라가면서 확인을 한 바람에 우리 저 어머님 뻘 되시는 분들을 또 수고스럽지 않게 우리가 좀 도와드리는.
선선한 것 같다.
못 갑니다 이러니까. 아이고 갑시다 이제 씨.
아이고 저 공사한다고 못 간대. 예. 가입시다 가입시다 하고 내려가시더라고요.
우르르 다 내려가시더라.
<laughs>
진입계단 설치공사. 아, 저기서부터?
얼음이 어는 그 빙결점이라고 그러나? 거기까지 못 들어가니까.
그럼
그렇지.
아, 여기까지 가는 거야.
여기가 제가 듣기로 우리 허준 선생님, 스승 유이태, 자기 시신을 주면서 내 몸을 해방하면서 공부를 해라.
여기까지 올라가 보자. 이렇게 해서 올라가야 되는데 막혀 있잖아. 여기 딱 결빙지 가는 길이 딱 막혀 있잖아. 이렇게 아예 막아놨어.
자, 이래서 우리가 이제 다음 간 데가 어디죠?
다음으로 내가 여기 주차장이 이렇게 되고, 오, 여기서 절도
산의 능선이 거칠지 않고 부드러워서 영남의 알프스라고 또 합니다, 이게.
이렇게 책에 나와 있었지.
<laughs> 맞아.
<laughs> 내 네가 아는 척 하면서 지금.
그렇지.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처음 갔던 봉사하고는 또 다른 느낌이.
느낌이 틀려요. 예. 이게 국보 제 75호라고 합니다, 여기가.
근데 넓다.
넓다, <laughs> 씨. 바보같이 넓다. 내 바보다, 씨. 이러잖아요.
넓다. 아니,
여기 사찰이 아까 그 뭐냐, 운문사. 거기는 쫙 모여있는.
산 안에 있지만 뭔가 산이 그냥 크게 둘러싸고서 공기를 확 열어준 것 같은.
그렇지. 그러니까, 아까 운문사와도 다른 느낌이었어.
운문사도 크기는 크지만 뭔가 모여있는 느낌이지만.
큰데, 임진왜란 때 이제 공적을 남긴 사명대사, 서산대사, 기여대사의 영정과 위패를 모시는 사찰이라고 합니다, 이게. 저 열심히 촬영하는 저 이 정신, 본받아야 돼.
나 걷기 힘들어서 와이드로 쫙 당겼어. <laughs>
이야, 이게 알프스입니다. 이게 영남의 알프스요.
넓은가 보구나.
그래서 다음 제가 운전을 열심히 해가지고 간 곳은 어딥니까? 이 보이는 목조 이 건축물이 고래를 형상하는 목조 건축물이라고 합니다, 이게. 여기서는 이제 선사시대 사람들의 예술과 생활을 이해할 수 있는 각종 유물과 전시 자료와 어린이 전시관들, 울산의 <laughs>
또 읽어라, 좀.
자료들이 아주 많았어요.
못 읽나? <laughs>
자,
때는 우리가 어릴 때 다닐 때는 이거네. 이제 이 벽화. 이게 울산 곳곳에 많이 마주치게 되잖아. 울산을 다니면서.
벽화는 아니지.
그래, 벽화는 아니지. 암각화지.
암각화지. 그렇지.
그러면서,
벽에다가 이제 깎고 막 다 한 거야. 뭐 고래도 그리고 뭐 별게 다 있습니다. 물고기도 있고.
내 개인적으로는 막 우와 하는 건 없지만 가는 길이라면 한번 들어볼 만하지.
여기 어린이 전시관인데 애들이 이제 뭐 저렇게 어린이, 귀여운 어린이가 좀 잘 놀 수 있는.
아씨. 자, 이렇게 에피소드 15. 여기 이제 울산 쪽으로 이제 살 우리가 내려가 봤어. 그죠?
그렇죠. 운문사를 처음에 통해가지고 길을 많이 뺏겼지만 아주 뭐 조목조목 잘 갖춰진 사찰, 그리고
저 운문사를 갔는데 운문사는 거기 다 좋은데 차 막힘이 좀 힘이 들긴 했었어. 자, 또 네 군데를 갔는데 그러면 우리가 55에서 59.
갔죠. 갔죠.
아, 많이 왔다.
아휴, 갈 곳이 많죠.
네. 자, 그러면 바로 또 다음 에피소드에서 만나뵙겠습니다.
만나 뵙겠습니다. 간다, 간다. 어딜 간다?
죽기 전에 가봐야 할 국내에 간다!
우리는
I'm in the Milky Way while you're down on Earth. You look up to me. Do you know my worth? Every day you say that I'm a star, but oh, I'm bigger. I'm like the Milky Way, the Milky Way. I'm in the